오만 축하합니다. 유튜브 데뷔. 야, 너무 예뻐.
사랑하는 지영이.
이쯤에도 붙이려고 하는데. 짠. 나 오늘 파티 할 수 있는 걸까요? <laughs> 고마워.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영입니다. 오늘도 일 갔다가 음, 작업실로 와가지고 다음에 준비할 요 오렌지 메이크업 좀 연습하다가 친구가 뭐야 트윙클 타임 사장님이 소떡소떡을 사오셔가지고 이거 먹고 곧 있으면은 제 생일이 다가오거든요. 여자의 생일은 일주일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벌써 선물이 하나 왔어요. 그래서 요것도 언박싱 해보고 소소한 일상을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와우.
거기가 닭꼬치 맛있는데 올리브영 앞쪽에 거기 있는 그 영화관 있는 쇼핑몰 뭐지?
음. 국물에서 음.
또 같이 먹어야 돼.
음. 다음은 떡꼬치. 오랜만에 떡꼬치. 난 떡꼬치 이거 말고 그 큰 조그만 거 알지? 따다다다 붙어있는 거.
응, 응, 응.
그거 좋아했는데.
맞아. 맛도 좀 달라 얘. 다 똑같은 소스야.
음.
<laughs>
조금 매콤한 거.
맞아.
아니.
달, 달, 매콤달콤.
음. 달, 음.
<laughs>
그럼 이제 제 생일 선물을 같이 뜯어보는 언박싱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요거는 저랑 제일 오래된 친구들이 이번에 사준 선물인데요. 제가 갖고 싶었던 향인 요 바이레도 모하비 고스트 제품을 선물 받았어요. 원래 제가 쓰고 있던 라튤립을 다 쓰기도 했고 향수를 생일 선물로 받는 거 좋을 것 같아서 생각하다가 요걸로 골랐습니다. 바이레도는 케이스부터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일단 손가락으로 뜨드득. 짠! 음, 귀여워. 사이즈는 오십 밀리리터짜리를 구매했고요. 뭔가 여름이랑 진짜 잘 어울리는 향이라서 지금부터 약간 한여름까지 되게 잘 뿌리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달콤한 향도 좀 나면서 시원한 느낌도 같이 나는 아주 제 마음에 쏙 드는 new 향수입니다. 그리고 살짝 뭐라고 해야 되지? 어른의 향기라고 해야 되나? 성숙한 느낌도 조금 있는 향인 것 같아요. 고마워 얘들아. 잘 뿌리고 다닐게. 아마 오늘은 또 영상 올라갈 거를 마저 편집하고 그런 하루가 될 것 같아요. 그럼 일단 안녕. 대박. 첫 번째 생일 파티에 왔습니다. 이게 진짜 맛집이에요. 칼국수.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와. 아, 됐다, 됐다. 뭐야? 아, 설마 뷰튜버?
Maybe have a little sip,
여러분, 이 차를 왔어요. <laughs>
소시지를 먹어봤습니다.
음, 맛있어? 아, 나야 가위지 와. 짠.
추운 줄 알고 나도.
생각했지, 생각했지.
아, 그래서 빠르게 터졌다 이 생각했어.
가만히 있어.
You can say stop, but you don't, so we go just a little too far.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예쁜 얼굴과 예쁜 옷을 갖춰 입고 왔어요. 왜냐면 제 생일 파티가 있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작업실을 조금 정리하고 친구들을 기다리고 있어요. 먼저 온 친구가 있는데 지금 친구들을 기다리면서 여기 누워가지고 <laughs> 안녕하세요. 제 영상을 보고 있습니다. 강제로 보여주는 거긴 하지만요. 거실에도 옷이 많이 나와 있어가지고 얘네들을 치워줘야 될 것 같아요. 뭔가 여름 옷이 많이 섞여 있어가지고 조금 개어가지고 정리를 해주려고 합니다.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작업실에도 제가 갖고 있는 행거가 다 안 들어갈 것 같아서 조립을 해가지고 여기다가 옷을 좀 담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일단 조립을 하겠습니다. 야, 안녕하세요. 현재까지 진행 상황을 잠깐 보여드리자면 오늘은 저뿐만 아니라 지선이도 방을 치우느라고 이렇게 방이 지금 <laughs> 이런데 갑자기 갑자기 지금 커피를 타고 있고요. 커피 타고 있는 환경. 그리고 또 다른 친구들은 <laughs> 제가 아까 보여드린 이 박스를 친구들이 만들어주고 있어요.
윤영이 아무것도 안 들리죠?
야. 화내고 있어요. 진짜 약간 총체적 난국의 상황입니다. 오늘 파티할 수 있는 걸까요? <laughs> 일단 빨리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저는 이제 옷 정리를 끝냈고 어저께 선물로 받아온 요 데이비드 오큰 포스터를 이쪽 거실에다 붙이면 좋을 것 같아서
너무 높으면 또 딱 우리 눈높이에 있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한번 이쯤에도 붙이려고 하는데 예뻐?
안 붙어, 진짜.
짠! 재밌다. 끝! 진짜 다 했다. 여러분, 이제 저희는 나가서 장을 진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희는 이제 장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그쵸, 여러분? <laughs> 약간 오늘 제가 생일이라서 조금 하이 텐션이에요. 그냥 가는 길도 없다. <laughs> 그래 와서 직화 홀리 바이트 피자를. 여러분, 이제 다 쇼핑을 하고 가고 있습니다. 갑시다. 여러분, 그럼 저는 이제 작업실로 바리바리 사가지고 왔고요. 파티 진짜 준비를 해볼게요.
어, 뭐야? 신기하지? 풀피스야?
그러니까 얘들아 생일 파티인데 나만 너무
하인이랑 거의 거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영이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해, 기도.
여러분, 저 생일이에요. 감사합니다. 아, 이거 안 켰다. 아, 진짜. 야, 이거 켰었어야 됐는데. 이제 밥 먹읍시다.
자, 이제 이제 막바지다.
여러분, 그럼 저는 오늘 여기서 가보겠습니다. 안녕.
Sometimes I think till it hurts, turning my feelings into words. Oh, I just wanna make you smile. But if I run out of words, I need these vibes to be heard. Oh, everyone could use a smile.
여러분, 저희는 이제 곱창을 먹고 술을 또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디를 갈지 가서 보여드리죠.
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영이 생일 축하합니다. 야, 아직 끄지 마.
I've taken flight with the birds, but now I'm fond of the dirt. I'm learning how to walk in miles.
지금부터 저의 깜짝 선물이 있다는데 진짜 뭔지 모르겠어요. 뭔지 지금부터 같이 열어보겠습니다. 뭐지? 심지어 이게 쌓여있어.
심지어 이거 내가 포장한 거야.
좀 무겁고요.
그리고요.
뭐지? 안 무거워, 안 무거워. 뭐야, 뭔데, 뭔데? 블루투스 스피커? 야, 괜찮다. 야, 대박이다. 야, 와, 갖고 싶었다고.
있어?
진짜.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집에? 없어?
작업실 필요했어.
그치?
어, 고급져.
너의 그걸 고려했어.
맞아. 감사합니다, 진짜. 와. 야, 너무 예뻐.
그치?
미쳤어. 옆에도 너무 예뻐. 옆에도 너무 예뻐.
그치?
여러분, 블루투스 스피커 받았어요.
이거 찍자.
Your smile. I wrote this riff for you.
그럼 저는 이제 작업실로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영입니다. 오늘도 뭐가 엄청 많죠? 오늘은 또 선물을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하나씩 여러분이랑 같이 열어보는 그런 시간을 갖고 너무 예쁜 케이크를 보내주셨거든요. 여러분들이랑 같이 초도 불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어, 어디서 받은 선물인지부터 여러분들한테 자랑을 조금 해볼게요. 일단은 이쪽에 엄청 귀엽게 생긴 꽃풍선을 받았어요, 여러분. 짠! 너무 귀엽죠? 이게 안녕하신지영 생일 축하합니다 라는 글이랑 같이 이렇게 예쁘게 이니스프리에서 이렇게 꽃풍선을 보내주셔가지고 뭔가 동심을 느끼면서 또 이런 꽃도 같이 느낄 수 있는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감사합니다, 이니스프리. 그리고 이쪽에는 또 저의 소속사인 트레저헌터에서 저의 생일 기념 그리고 곧 오만 구독자 달성을 동시에 축하해주시는 요 예쁜 꽃다발이랑 케이크를 보내주셨는데요. 사실 이런 레터링 케이크를 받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너무 깜짝 놀라고 진짜 감동받았잖아요. 이렇게 예쁜 케이크 진짜 태어나서 처음 받아봤어요. 너무 예쁘죠? 진짜.
진짜 감사합니다. 여기에 Happy birthday and 오만 구독자 축하지영 수원 일동 이렇게 깜찍하게 선물을 보내주셨다고요. 여튼 그럼 여러분 지금부터 제가 인스타를 켜가지고 여러분들이랑 같이 소통하면서 뭔가 케이크 불도 끄고 우리끼리만의 파티를 한번 진행해 볼게요. 여러분 그럼 지금부터 인스타 라이브를 켜볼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뭐 하고 있냐면 여러분 저 지금 브이로그로 제 곧 오만 달성 기념 보내주신 케이크 여러분이랑 같이 초 불고 그런 거 해보려고 켰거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새롭게 찍고 있는 브이로그는 아마 유월 마지막 주쯤에 같이 올라갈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또 케이크를 받은 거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초 다섯 개 켜고 같이 부는 그런 브이로그를 지금 찍고 있거든요. 나중에 브이로그에서 나갈 거니까 브이로그 꼭 보러 와주세요. 지금부터 해보겠습니다. 또 혼자 이렇게 촛불 붙이는 건 처음이네. 어, 외로워 보이진 않죠, 여러분? 굉장히 행복해요, 지금. 됐다! <laughs> 여러분, 감사해요. 저의 오만을 같이 축하해주셔서. 노래를 뭐라 불러야 돼? 우리 오만 축하합니다 불러야겠죠? 오만 축하합니다. 오만 축하합니다. 여러분이 덕분에 제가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감사해요, 여러분. <laughs> 진짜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이런 케이크도 받고 꽃도 받고 한 거예요. 감사해요. 여러분 꼭 브이로그로 와서 요거 찍은 거 보러 와주세요. 하나, 둘, 셋. 뭔가 이걸 제가 이렇게 찍게 될 줄 몰랐는데 여러분들이랑 같이 하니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십만 축하 실버 버튼 받은 당연하죠. 그때도 무조건 저는 라이브를 켜서 여러분이랑 같이 축하 파티를 할 거예요. 유하 카메라 하이. 여러분 이거 다 제가 박제해가지고 영상에 담을 거예요. 꼭 보러 와요. <laughs> 유튜브 데뷔 감사합니다. 여러분 덕분에 진짜 행복한 오만 파티를 미리 해버렸네요. 그럼 지금부터 진짜 커팅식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음, 맛있다. 크림치즈 맛이요. 크림치즈 맛에다가 달콤한 맛? 어, 여러분 이제 카메라랑 진짜 인사해야겠어요. 여러분이랑 이렇게 같이 오늘 오만 축하 파티 겸 생일 파티를 했습니다. 안녕. 오늘은 여기까지. 저는 여러분이랑 떠들다가 영상을 올려야겠어요. 안녕. 감사해요.